병원에서도 포기한 회원들이 이제 가끔씩 오거든요. 클라이밍 선수 같은 경우는 관리를 받고 갔는데 신기록 세웠고요.
정확한 베이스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좀 도움이 되고 있고, 지금 선수들한테도 사용을 해보니까 어, 선수들이 상당히 좋은 피드백을 가지고 나타나기 때문에 앞으로도 조금 더 많이 사용할 것 같습니다.
어, 근거가 명확하다 보니까 재활이 왜 이렇게 진행이 되어야 되는지 그리고 악화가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충분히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.
P-DTR 같은 경우에는 그런 pain control에 있어 가지고 상당히 좋은 교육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특히나 이 P-DTR 파운데이션 코스는 다른 코스랑 비해서 우리 신경이라든가 재활 기능이라든가 그리고 어, 근육 기능이라든가 아주 자세하게 그걸 적용할 수 있는 어, 기법들을 설명하는 코스였습니다.
페인 컨트롤까지 모든 면에서 도움이 되는 그런 시스템입니다.